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경매식물들 또 들어오는 날이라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오, 갑자기 날씨가 완전히 추워졌어요. 그래도 대낮에 지금 해는 워낙 따사롭게 느껴지면서도 공기는 굉장히 차갑습니다. 모든 분들, 구독자님들 다 식물관리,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어떤 식물들이 들어왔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가 들어왔습니다. 플레임이라고 하는 일반 빨간색 포인세치아고요. 이제 날도 추워지고 그러니까 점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것도 같고, 실제로도 크리스마스가 이제 한 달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포인세치아 플레임 가격은 3,500원이고요. 이렇게 붉은색과 녹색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포엽이 한 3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진짜 꽃이라고 일컬어지는 거는 여기 가운데 이제 나중에 노란 꽃이 피는데, 그거는 거의 초봄이나 늦겨울쯤 해서나 필 겁니다. 네, 요것도 크리스마스 꽃이라고 대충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서도 실외에서 추운 날씨는 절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실내에서 요즘 같은 날씨는 실내에서 영상 한 6도, 8도 정도 이상은 되는 게 안전하게 키우실 수 있고요. 습하거나 그러면 또 폭삭 주저앉을 수가 있으니까 살짝 건조하듯 하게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포인세치아 플레임 가격은 3,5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슈가볼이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저번보다 포엽이 좀 더 작아진 것 같고 전체적인 크기가 살짝 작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가격이 500원이 떨어진 포인세치아 슈가볼 3,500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지난 장에 들어왔던 건 아마 4,000원씩 나갔던 걸로 기억해요. 이렇게 되어 있는 포인세치아 슈가볼, 아까 플레임보다 포엽이 좀 작고 프릴이 들어간 듯한 모습으로 약간 피치색 같은 색감이 돌고 있습니다. 가격은 3,500원. 그 다음에 또 바로 연계해서 보여드리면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붉은색이고요. 요것도 포엽이 10cm짜리보다도 더 크고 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포인세치아 15cm는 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 큰 사이즈로 들어온 두 가지의 포인세치아가 들어왔는데 크기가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아요. 근데 약간 요 정도 한 15cm에서 20cm 정도의 키 차이는 있고요. 예, 가격은 둘 다 동일합니다. 보시면은 화분도 조금 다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 두 가지 키 차이가 한 15cm에서 20cm 정도 납니다. 네, 빨간색 포엽은 이쪽 게 더 많은 듯하게 보이고, 네, 전체적인 키는 왼쪽 게 더 커요. 가격은 둘 다 동일하게 18,000원 나간다고 하고요. 요거는 좀 더 이런 식으로 포엽이 작으면서 뾰족뾰족한 느낌으로 전체적인 포엽의 개수가 엄청 많고요. 요쪽에 있는 거는 키가 작고 포엽 자체가 그냥 일반 나뭇잎처럼 뾰족뾰족하지가 않고 이런 나뭇잎 모양이고 한 장의 포엽 자체가 이렇게 성인 남자 주먹만 할 정도로 큽니다. 요쪽에 포엽에 대봐드리면 요 포엽은 진짜 손가락 하나만 하잖아요. 그죠? 예, 스타일 따라 모양이 다르니까 원하시는 걸로 골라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둘 다 18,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 이렇게 입고가 되었고요. 분홍색으로만 오늘은 입고가 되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네, 꽃망울을 봐도 10cm 화분에도 지금 꽃망울이 6개 정도는 있는 것 같고, 예, 가격은 지난 장과 동일한 3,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숱이 굉장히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들어가 있고, 예, 가시도 당연히 장미니까 있고요. 예, 실내에서 너무 습하거나 혹은 통풍이 안 되는 데서 키우신다면 병충해 피해를 자주 입을 수 있으니까 통풍이 잘 되고 그런 곳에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성인 남자 주먹과 비교하면 요 정도의 꽃망울 엄지보단 훨씬 크고요. 접사를 잡으면 요런 모습입니다. 조금 덜 핀 걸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분홍색으로만 이루어진 미니 장미 10cm 포트의 가격 3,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시크라멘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이런 식으로 프릴이 들어간 것도 들어왔는데 요게 지금 한 4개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색감은 이런 식이고 잎장의 색상이나 모양을 보셔도 다른 일반 시크라멘과 조금 차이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왼쪽은 좀 더 하얀색 빛깔이 돌면서 나오고 오른쪽 것들은 이렇게 진한 녹색으로 잎장의 모양도 다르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프릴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들어간 분홍 보라색 같은 흰색과 어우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시크라멘의 가격은 한 화분에 8,000원이고요. 색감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또 들어왔죠. 근데 대체적으로 이런 다홍색 붉은 계열이 좀 많이 들어온 편이고, 그 다음에 이런 색과 네, 이런 색. 네, 이런 색 해가지고 뭐 프릴 젖은 것까지 하면 한 5, 6가지 정도의 색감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한 화분에 8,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콩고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콩고 버킨이 아닌 일반 콩고고, 일반 콩고는 확실히 이렇게 다복하니 굉장히 잎장이 많이 들어차 있는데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잎장을 대충만 세어봐도 한 잎장이 40개가 넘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가격이 5,000원 밖에 안 합니다. 예, 줄기도 굉장히 튼실한 모습으로, 기근도 중간중간 나와 있는 모습이고 잎장이 정말 꽉 들어차 있어요. 이것도 추위는 싫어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날씨는 창가 쪽이 뭐 해는 더 들겠지만서도 그래도 따뜻한 실내 거실 쪽으로 넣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냉해 피해를 입지 않게. 잎장의 크기도 성인 남자 주먹과 비교하면 이 정도로 한 잎도 크고요. 네, 콩고 15cm 화분에 있는 게 가격은 5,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21cm 화분에 들어있는 아레오카리아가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예, 큰 사이즈의 아레오카리아고요. 뭐 기존에 있던 거 뭐 15cm 화분에 있는 게 12,000원씩 나가는 거 아직 남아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큰 사이즈, 키가 화분 포함해 가지고 한 1m 한 20에서 30 정도 되어 보여요. 이렇게 실내에 거의 겨울에 tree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요즘 이제 많이 인기가 있죠. 그리고 만져보시면 전혀 따갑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약간 거칠거칠해 보이긴 하는데 생각보다 부드럽습니다. 물론 이렇게 거꾸로 하면은 조금 따가울 수는 있지만 앞으로 이렇게 순 방향으로 하면 굉장히 보드라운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아레오카리아, 이렇게 큰 사이즈가 가격은 50,000원입니다. 네, 화분 뭐 토분이나 그런 데만 좀 가셔가지고 실내에서 크리스마스 tree로 쓰기에 적격인 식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24cm 화분에 들어있는 아라리아입니다. 일반 아라리아처럼 새까만 색으로 들어온 건 아니고 이렇게 연두연두한 약간 빛깔로 들어왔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아라리아가 가격은 한 화분에 50,000원입니다. 50,000원.
네, 하나의 화분을 좀 떨어뜨려서 보여드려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풍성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 요거의 키는 아까 아레우카리아보다는 좀 작은 한 1m에서 1m 10 정도 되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뭐 따뜻한 창가 쪽에 햇살을 받으면서 토분 같은 데만 심어져 있어도 굉장히 플랜테리어로 각광받는 식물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아라리아 가격은 5만원이고 이렇게 떼샷으로 다시 보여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남천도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렇게 들어온 모습이고, 예, 날씨 찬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해가 잘 비는데 둬야 이렇게 새빨갛게 예쁘게 색감이 나오는 식물입니다. 예, 노지에 심어 놓으시면 월동도 가능하고요. 예, 다만 아까 말한 대로 찬바람과 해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실내에 있고 따뜻하면 이런 붉은색 기운은 안 돌고 상록수처럼 항상 푸른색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굉장히 흔들리고 있고 실외에는 굉장히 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네요. 한 4, 5일 춥고, 3, 4일 정도 춥고 월요일쯤에서 잠깐 따뜻했다가 네, 그 후부터는 이제 따뜻한 날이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12월도 넘어가니까 다들 건강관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남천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건 가격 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꼬장배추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미니 꼬장배추가 딴 때는 한 판에 보라색만, 한 판에 뭐 흰색만 해서 들어왔었고 그것도 한 종류로만 들어왔었는데 요번에는 농장에서 이렇게 약간 믹스돼서 한 판에 줄을 맞춰서 들어왔네요. 이런 기본적인 보라색과 아이보리색, 흰색이지만 가운데는 약간 핑크빛 혹은 보라빛 같은 색상이 돌고, 그다음에 이것도 아까랑은 다른 보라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모습이고 줄은 5줄이기 때문에 여기 흰 게 두 가지가 같은 거, 여기 마지막에 있는 보라색이 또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줄이 쭉 맞춰서 나왔습니다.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모두 2,000원이고요. 예, 눈이나 뭐 얼음이 여기에 떨어져서 위에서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하지 않고 그냥 계속 추운 겨울을 보낸다면 오히려 한 1월, 2월까지도 실외에서도 요 상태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오히려 추웠다가 너무 따뜻해지면 갑자기 이게 막 주저앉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추울 거면 그냥 계속 꾸준히 추운 게 좋고요. 오히려 따뜻할 거면 계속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꽃 양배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잠시 한번 또 하늘의 모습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구름 거의 없는 편이고, 예, 느티나무들은 이렇게 잎사귀가 완벽히 다 떨어진 모습, 예, 굉장히 청명한 가을 하늘인 것 같습니다. 예, 온도는 느껴지지 않으시겠지만 이렇게 맑은 하늘이지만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고 체감 온도는 굉장히 춥습니다. 네. 그리고 날이 춥고 뭐하고 그래서인지 확실히 이제 봄과는 다르게 혹은 여름 가을 가도 너무나도 다르게, 예, 입고 영상 자체도 짧고 식물 종류 개수 정말 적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와, 지금 귀가 막 떨어질 것처럼 정말 추운데, 예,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꾸준히 계속 찍어봐 드릴 거니까요. 예, 시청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눈호강과 힐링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2023년 11월 25일 또 오전 9시에서 9시 10분 사이쯤 전후에서 실시간 방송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까지 아직 시청하시면서 구독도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과 좋아요 그것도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찾아오시는 법이나 전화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추운 날 진짜 건강관리 조심하시기 바라고, 여기까지 식물튜브 식물아빠 예광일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